최근에 가방을 하나 샀습니다. 바로 무이라는 브랜드의 가방이고, 솔직히 십만 원대에서 이 정도 감성에 이 정도 디자인, 그리고 이 정도 퀄리티를 갖춘 가방 브랜드는 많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 여름에 들고 다닐 수 있게 시원한 색감에 가벼운 무게감을 원했는데 이 제품이 딱 그러하고, 제품 컷으로 봤을 때도 색감이 굉장히 이뻐 보였는데 실제로 받아보니까 상상했던 느낌 딱 그대로 혹은 그것보다 더 이뻤던 것 같습니다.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바랑이라는 모델이고 하늘색 컬러입니다. 저는 이 색상으로 처음 구매를 하고 너무 마음에 들어서 다른 색상도 구독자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어서 브랜드 측에 요청해서 다 가지고 와봤습니다. 백팩하면 보통 직사각형 형태가 많은데 이 제품은 각이 져 있다기보다는 사람 신체에 맞게 자연스러운 곡선을 이루고 있습니다. 가방의 옆쪽으로는 사이드 포켓이 달려있는데 백팩을 멜 때도 물건을 쉽게 빼낼 수 있도록 슬라이더가 같이 달려있어서 좋았고, 전면부에는 큰 포켓이 하나 있는데 웬만한 물건들은 다 여기에 넣을 수 있도록 여유감 있게 제작되어서 물건을 많이 가지고 다니시는 분들에게도 충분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메인 수납 공간에도 생각보다 여유가 있는데 노트북은 물론이고 가벼운 바람막이 정도까지는 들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가방의 사이즈는 건장한 남성이 맸을 때는 살짝 작아 보일 수도 있는데 여름에 가볍게 들고 다니기엔 딱 적당한 사이즈인 것 같고, 어디 멀리 여행을 가실 때도 서브로 같이 가져가기에 딱 적당한 사이즈인 것 같습니다. 다음으로 소개드리고 싶은 건 같은 바랑의 카키 컬러입니다. 솔직히 실물로 봤을 땐 저는 이 컬러가 가장 이뻤던 것 같습니다. 가방에 사용된 원단이 면과 나일론 그리고 폴리가 혼방된 원단인데 여기에 발수 가공 처리와 왁스 코팅까지 더해져서 막 사용할수록 오래 사용할수록 색감이 더 이쁘게 aging 될 것 같습니다. 빛을 받는 각도에 따라서 가방의 색감이 조금씩 달라 보이는데 제가 느끼기엔 카키 컬러보다는 밝은 올리브 컬러에 조금 더 가까웠던 것 같습니다.
그리운 시간들은 물끄러미 나를 바라보면서 새하얀 모습으로
다음으로 소개드리고 싶은 건 베이지 컬러입니다.
좋아하던
살짝은 다운된 톤의 베이지 컬러라 집에 하나쯤 가지고 계실 밀리터리 베이스의 올리브 컬러의 팬츠들과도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. 지금 제가 착용하고 있는 이런 베이지 컬러의 chino 팬츠와도 굉장히 잘 어울렸던 것 같습니다. 이 색상은 어느 옷에나 잘 어울리게 범용성도 좋은 편이라 직장인분들부터 대학생분들까지 두루두루 활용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.
마지막으로는 블랙 컬러를 가지고 와봤는데 역시 어디에나 잘 어울리는 무난한 색으로는 블랙이 짱인 것 같습니다.
I'll give you something unforgettable.
개인적으로 무이의 가방은 컬러감이 독보적이라고 생각 들어서 검정색보다는 다른 색상들을 먼저 추천드리고 싶긴 하지만 스웨이드 같으면서도 텐트 천막같이 바스락거리는 이 질감이 굉장히 매력적이기 때문에 이 블랙 컬러도 굉장히 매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
우리의 시간이야. I'll give you something unforgettable. 영원한 마음이야.
다음으로 소개드리고 싶은 건 바로 바리백입니다. 에코백과 크로스백이 합쳐진 느낌인데 어느 정도 두께감 있고 탄탄한 캔버스 원단이 사용되어서 실루엣이 무너지지 않고 내용물이 없더라도 모양이 축 늘어지지 않는 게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. 기존의 에코백들은 너무 힘없이 살랑거리는 느낌이 강한데 이 제품은 그래도 탄탄하고 묵직하게 모양이 잘 잡혀 있어서 남성분들도 매기에 충분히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에코백과는 다르게 수납 공간도 확실히 나누어져 있어서 물건 많이 가지고 다니시는 남성분들에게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전면부에 큰 포켓이 두 개 들어가 있는 게 약간 메일백 느낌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남자분들이 많이 매시는 헬멧백의 느낌이 나는 것 같기도 합니다. 그리고 가방의 디자인 역시도 굉장히 간결하고 어느 코디에나 매치가 쉽도록 범용성 있게 제작된 디자인이라 요즘 같은 여름철에 흰 티 입고 그냥 이 가방 하나만 툭 매줘도 상당히 느낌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너무 빡센 아메카지 말고 캐주얼한 느낌의 아메카지 즐기시는 분들은 이 가방 같이 매치해보셔도 활용도가 높을 것 같고 아니면 여자친구 선물로 사주기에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원래 무이는 여성 고객들이 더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뭐 남녀 커플로 매기에도 충분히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여성분은 하얀색, 남성분은 지금 제가 메고 있는 것처럼 살짝 물 빠진 듯한 빈티지한 색감이 매력적인 이 블루 차콜 컬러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가방의 색감 그리고 가방에 주는 감성에 있어선 이 브랜드는 정말 괜찮다 싶어서 소개를 드리게 되었고, 여러분들도 이번 기회에 무이의 가방 한번 들여보시는 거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